하체 통증 잡는 두 번째 특급 비법, 발 테이핑을 해라.
제가 미리 준비해온 이 테이프입니다. 이렇게 네 갈래로 잘랐거든요.
아, 이번에는 네 갈래로 자르셨네요. 아까 두 갈래였으면.
네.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처음엔 자르기 힘들 수 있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. 자, 이렇게 네 갈래로 잘랐고요.
네.
네, 이렇게 해서 살짝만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뒤에 안 자른 부분부터 이렇게 벗긴 다음에 발 뒤꿈치에 붙여주십니다.
오.
붙여주시고 그대로 쭉 올려서 맨 위에 콕 찍고, 아, 이렇게 길게 자르는데 역부족인데요.
음.
예.
아, 그래요? 부족이죠.
네.
제가 발이요 300이거든요.
네.
아, 진짜?
발 300이에요?
네.
진짜요?
와.
와, 진짜 왕발이시네.
지금
와.
네.
그래도 이제 저기 탄력이 있으니까 늘어나네요.
예. 요렇게 해서,
음.
요렇게.
예.
아, 이렇게.
끝난 거예요?
네, 여기서 하나 더 발바닥에 이제 하나 더 쉽게 한 7cm 정도 잘랐습니다. 그래서 발가락 바로 밑에 이제 횡아치인데요.
네.
이쪽 부위에다 하나 더 이렇게 붙이겠습니다.
몰랐는데 이만기 씨 파란색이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.
예쁘네요.
예쁘다, 진짜 예뻐.
예쁘네요.
예쁘다.
뭐를 갖다 붙인?
그래 저렇게 딱 붙이는구나 그냥.
우와.
신발 신는 거.
네, 이렇게 발바닥을 네, 잡았습니다.
진짜 신발 신은 것 같네요.
그래서 이번에는 이 발등을 붙이겠습니다.
네.
발등.
예, 발등 한 3칸에서 4칸 정도 자르시면 되고요.
발등을. 네, 네, 이렇게.
예?
그대로 발등을 이 발가락 바로 밑에 부분부터 그대로 붙여서 살짝 전면 발목 위까지 살짝 늘려주듯이 붙일 때 끝에 부분은 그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
저렇게 그냥 통으로
그냥 그대로 붙이네요. 그리고 어렵지 않네요.
네, 마지막으로 이 각 사람의 발목의 크기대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?
그래서 예, 발목을 감싸듯이 그대로 붙여주시면
발목에.
와, 이거 되게 보조 역할 많이 하겠네요?
확실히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. 예, 텐션을 확실히 주는 것 같아요.
좋다.
음. 근데 어렵지 않네요, 생각보다.
네, 한 번만
그러니까.
네.
외워두면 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